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?
전 31고요.
31, 나이가 조금 찼군요. 저랑은 사실 지인이긴 한데 <laughs>
나가요. <laughs>
Somewhere on the scene. It got a little longer, so it seems.
지금 new 컨텐츠를 위해서 처음 스타트로 지인 집을 통해서 시작을 할 텐데 어떤 컨텐츠인지 잘 봐주시면 좋겠고, 지금
Artlist.io.
제가 좀 사연을 받았어요. 콘센트가 안 된다던가 문손잡이가 고장나서 문이 안 열린다던가 등등 그런 것들, 간단한 것들도 고쳐주기 위해서 챙겨왔습니다. 자, 들어가 볼게요. 이 집인데
Music licensing reimagined.
<laughs> 문을 열어주셔야죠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자, 일단 이거 좀 받아주세요.
뭡니까?
얘기하신 거 교체해드려야 되니까 또 몇 개 챙겨왔습니다. 조명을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.
저희 집이 조명 보시다시피 여기가 나가고
Artlist.io.
<laughs>
막 이게 잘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,
그러면 조명을 좀 얘기하시지. 그럼 몇 개 챙겨왔을 텐데.
그거는 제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탁은 안 했습니다. 일단
일단 자기 소개부터. 누구시죠?
저는 이태원에 살고 있는 성준이라고 하고요. 저희 집은 다시 할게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이태원에 살고 있는 성준이라고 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?
저는 31고요.
31, 나이가 조금 찼군요. 저랑은 사실 지인이긴 한데 <laughs> 여기는 월세인가요?
나가요. <laughs>
전세인가요?
저는 여기 월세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제가 좀 들어왔을 때 여기가 1000에 70. 70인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5만 원을 <laughs> 깎아가지고 관리비는 따로 없고 이제 수도세만 해서 10,000원 플러스 해가지고 66만 원을 내요.
<laughs> 66만 원이면 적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금액인 것 같은데 이게 상권이 좀 어떤가요?
그렇죠, 그렇죠. 좀 앉아서 얘기를 할까요?
Artlist.io.
예.
<laughs> 앉아서 얘기를. 그러니까 제가 여기 들어온 이유는 제가 일하는 데가 한남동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가장 가까운 곳, 대중교통을 이용을 안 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 생각하다가
제가 집 4개 돌아다녔거든요. 4개? 부동산 통해서 4개 돌아다녔는데 진짜 시간이 없어가지고 4개 돌아다녔는데 얘가 첫 번째 집이었어. 첫 번째 집인데 괜찮은 거야. 내가 생각했을 때 이제 어쨌든.
뭐 이태원이다 보니까 어찌됐든 이제 외국인 분들도 많고 이제 한국 분들도 많이 놀러 오잖아요.
Artlist.io.
주말에 특히 그때 이제 좀 시끄럽긴 합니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이제 현관부터 이제 보도록 할게요.
볼까요?
자, 이게 불을 꺼놓는 이유가 있거든요.
좋아하지만
불을 꺼놓는 이유가 있는데 사실 집이 이쁘면 불을 꺼놓지 않습니다. 전체를 좀 이뻐 보이게 꾸며져 있으면은 보통 밝게 또 하기는 하는데 저는 굉장히 이런 분위기 좋아해요. 그러면 일단 제가 요 몇 개 사진으로 받고 가져왔는데 요 위치가 어딘지 한번 설명 좀 한번 해주실래요?
네. 일단 손잡이 제일 중요했죠.
손잡이가 어떻죠 지금?
바야흐로 한 한 달 전쯤인가? 제가 원래 맨날 노래를 들으면서 샤워를 하는데 그날따라 그냥 핸드폰을 들고 가기 싫은 거야. 그래서 핸드폰 놓고 아예 샤워를 하고 나오려고 문을 딱 여는데 락이 걸려가지고 이게 안 내려가는 거야. 와, 큰일 났다.
Artlist.io.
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 저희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요. 저 창문을 뜯고 나갈까? 근데 나한테는 수건 한 장밖에 없었어. 진짜 막 식은땀 흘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하다가 안 되겠다 해서 주먹 갖다 이거를 빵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열렸는데 그 다음부터 얘가 안 먹어. 일단 이거 하나.
구나.
그리고 형한테도 말했던 게 제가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
때가 타고 좀 그렇구나.
예, 때가 타고 좀 이랬어가지고 이걸 바꿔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또 의뢰를 했는데 가져오신 걸 보니까 저는 약간 그런 걸 원했어요. 이거 있죠, 이거 이렇게
토글 스위치 있지.
네, toggle 스위치를 말했는데 이상한 걸 갖고 왔네요. 이거 버려야 돼.
<laughs> 그리고 요 콘센트 맞아.
아, 콘센트.
콘센트가 어디가 도대체 안 된다길래.
아, 콘센트. 제가 또 이제 1.5룸이에요.
거실 겸 주방이 있고 문이 있고 이 안에 룸이 있는데, 룸 크다.
그렇죠. 네, 중문이 하나 있고 되게 애매한 게 저희 집 여기 콘센트가 여기 있어요.
불 좀 킬까요 이거?
아, 그럴까요? <laughs> 안 보여요?
아, 스위치가 거기 있어요? 아니 스위치가 보통 들어오면 여기 있는데 저기 있네?
네, 방은 되게 넓은데 맞죠? 네. 이제 여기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자다가 내가 이걸 친 거야.
<laughs> 왜요?
쳐가지고 이거 봐봐, 이렇게 휘었어.
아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두 개.
화장실 잠시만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게 너무 밝아요. 괜찮습니다.
신발장이 좀 특이하네. 신발장이 왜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?
그러니까요, 저 또한 이렇게 됐으면 좋겠었는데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옮길 수 있는 거구나 했는데 여기 일단 박아놨어. 박아놓고 여기 안에 보면은 두꺼비집 여기 안에 있어요.
아오.
그래가지고 이거를 바꾸지 못하겠더라고요.
자, 그리고 이 공간이 조금 좀 공간 활용을 조금 못한 느낌이긴 한데, 그래도 잘한 거는 요거를 이렇게 만들었네.
아, 뭔가 아쉽죠? 네.
이 공간을 하나 만들었어요. 지금 냉장고랑 수납장을 챙겨주면서 뒤에 공간을 만들어줬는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지 않았으면은 옆으로 붙어가지고 공간 같은 느낌이 안 나고 더 보기 싫었을 것 같아요.
네. 아, 아,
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주방의 한 공간을 구획시켜 놓은 느낌, 주방이랑 이제 현관 부분을 좀 분리시켜 놓은 느낌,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분리시켜놨다.
그런 거에 대해서는 정말 괜찮네요. 이거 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. 원룸 같은 경우는 이런 공간 구분을 주는 게 꼭 필요한데, 이런 거 한 얼마 줬나요?
네. 이거는 제가 쿠팡으로 11만 원인가?
주방 사이즈를 보면은 분리형 원룸치고는 그렇게 작지 않은 공간인데 사실
네. 네. 그렇죠. 아, 그리고 제가 집 왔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. 이 싱크대가 원래는 그냥 반만 하잖아요. 원래 원룸이나 막 이런데 오피스텔.
Artlist.io.
그죠.
근데 여기는 좀 크더라고요.
커튼 같은 게 있는데 여기 한번 제껴봐도 되나요?
아, 지금은 됩니다. 뭐 여기가 네.
아, 샤시가 오래되고 보기 싫으니까 이런 걸로 가려서 쓰시구나. 그리고 1층이라서 밖에 보이나요 여기가?
네. 1층이지만 반지하에 타는 느낌? 이제 다른 건물들이 갇혀져 있어가지고 햇빛도 잘 안 들어오고.
그래도 확실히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큽니다. 이거 얼마 안 하셨을 것 같은데 이거.
이거는 쿠팡에서 한 3,000원? 근데 이제 이 고리들이 없어서 이걸 다이소에서 따로 사오고 이거는 따로 엄마가 또 사와가지고 이렇게 달아놨어요.
아, 그렇게 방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.
아, 방으로 들어갈까요?
차 뒤에 이제 또 침실이 있는 듯 없는 듯 하게 좀 만들어 놓으셨어요.
네, 그쵸.
지인들이나 뭐 가족들 놀러 오면은 이거 펴서 여기서 자면 되겠다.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저희 친형이 놀러 오면은 무조건 여기서 자는.
허리 부러지게.
예, 그렇죠.
그리고 저기 지금 커튼을 달아놨는데
여기는 이제 제 옷가지들이 이게 다 있는, 이게 지금 제가 여름 옷을, 예.
옷을 이렇게 해놓구나. 지금 뭐 원래 옷방이 있다면은 그냥 행거만 다 둘러도 되는데 방 안에 행거를 걸어야 되는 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런 커튼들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.
아, 그렇죠.
이거는 국룰이죠.
네.
여기 에어컨도 또 섬세하게 가려줬네요.
이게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에어컨이, 이것도 에어컨이 좀 오래됐어요.
아, 에어컨 이 정도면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데 벽걸이 에어컨이라는 게 자체가 보기가 싫어요.
네.
저기 잠시만요. 기타가 보이네요. 기타가 왜 있죠? 아, 취미?
이거는 그냥 장식용이에요.
이게 선풍기 이게 뭐지? 왜 위를 보고 있죠 이게?
아, 이게 이거 뭐였지? 올해 가장 잘 산 물건 중에 하나가 또 이건데, 서큘레이터.
내리고 올리고 되네.
네, 이게 소리가 진짜 안 나요. 소리가 되게 약하고 24까지 올라갔는데 소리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바람이 멀리 퍼지는 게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.
Artlist.io.
그래서 이걸 구입했는데 이건 진짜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
자, 집에 대한 소개는 했는데 이 집을 얻고 제일 좋은 점.
출근이 되게 편해졌다.
아, 너무 역세권이라서
네. 진짜 30초만 걸어가도 전철역이 있거든요.
바로 이태원 역이죠.
네.
Artlist.io.
알겠습니다. 이제 제가 좀 손 좀 볼 텐데, 아, 지금 그 전에 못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화장실 문이 색이 페인트로 칠해져 있네요. 본인이 한 건가요? 아니면 원래?
아, 원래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.
아, 여기 잘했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었던 게 원래 이게 체리 색깔이었어요. 저기 싱크대 색이나 문 색이었는데 중간에 여기까지 또 들어가 있으면 이 벽면이 굉장히 복잡했을 거거든요.
아,
그래서 좀 톤으로 좀 죽여 놓은 게 그래도 조금 미관상 괜찮네요.
네. 아, 칭찬이에요? 아, 제가 한 거예요.
네. <laughs> 이것도 원래 체리색이었는데 이거 다 바꿨네.
<laughs> 네.
일단 손잡이부터
네, 손잡이. 근데 일반 가정집에 전동 드라이버가 없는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이건 이제 사야 됩니다. 손잡이를 제가 가져온 게
네. 이쁜 거 가져왔어요.
여기 동그란 거를 좀 여기가 좀 어울리겠다 싶어서 동그란 걸 가져왔거든요. 이걸로 설치를 하겠습니다.
네네.
Artlist.io.
근데 내가 작업을 한 지가 오래돼서 <laughs> 안쪽에서 피스 두 개를 풀어줄 겁니다.
갑자기 여기서 밑밥 간다고요?
그럼 보이는 피스 다 풀면 돼요. 이거는. 이거 피스 두 개를 빼면 손잡이가 분리가 되고 앞에 여기 피스 두 개를 풀면 끝나거든요.
아, 그러고 그거를 빼야 되는 거예요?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거를 빼야 되는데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
네.
여기 보면은 안에 이 동그란 거 있거든요. 이게 빠지면서 열려버리기 때문에 고정이 되는데 이거를 끝에 가서 눌러주면 돼요. 눌러주고 빼면 됩니다.
아,
뭐야?
왜요, 왜요?
이거 부러졌는데? 이게 부러졌네.
그게 뭐예요?
<laughs> 이거 빠지고 들어가고 하는 게 이게 부러져서.
아,
근데 이거 뺄 수가 없는데 그러면?
그래도 역시 전문가는 다르다.
자, 이제 새 제품을 꼽아줄 겁니다. 아까 처음에 그 잠그는 거 돌렸던 거 알죠? 이게 당겨지면 이제 열리는 거고, 눌려지면 이제 안쪽에서 당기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,
앞뒤 구분을 잘 하고 넣어라.
네. 그리고 여기 앞에가 닫히는 쪽이 돌아가야 돼요. 이 방향으로 이제 고정을 하면 됩니다. 고정할 때 이것도 앞 뒤가 있어요.
네.
돌렸기 때문에 이렇게 꼽으면 되거든요.
Artlist.io.
그리고 내가 혼자 했으면 진짜 못했을 것 같은데?
이거요?
저는 몇 번 뺐다가 꼈다가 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저같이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이 있지 않겠어요? 되나 안 되나 확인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옆에 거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역시 셀프 인테리어 장인.
그 다음 요거
잠깐 타.
Artlist.io.
그걸 다 뽑는구나.
맞나요?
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자, 한번 눌려보세요.
하나씩 잘 들어오고. 오케이.
자, 우와, 구석에 먼지 한 톨도 없네.
아, 당연하죠. 봐봐요. 여기 꽂혀 있잖아. 이거 되게 위험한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위험하죠 이거.
Artlist.io.
자, 지금 콘센트를 새 걸로 교체를 했고, 그리고 손잡이 교체했고, 자, 작동 다 잘 됩니다.
네.
그리고 스위치까지. 자, 이렇게 뉴 컨텐츠 첫 게스트로 촬영 도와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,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어요.